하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사람이 난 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니까 예수님이 쓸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목사님 가룟 유다 같이 보였다고 얘기하셨는데, 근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가 나를 따를 때 너 잘못하면 크게 낭망할 수도 있다. 너가 크게 실수하고 실패하고 완전히 넘어진 경험을 할 수도 있다. 그 얘기를 하신 게, 너가 나를 따를 때 나와 같이 갈 때 올 시련들이 얼마 정도인지 생각해보지 않으면 절대로 넌 그걸 견딜 수 없을 거다, 이런 의미였다고 하세요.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내가 한다고 내가 결심했으면 분명 하나님이 시켜주실 텐데, 그 결심을 할 때에 내가 과연 하나님을 따랐을 때에 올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의 그 시련들을 헤아려 보았는가. 겉으로 세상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침례 요한은 정말 불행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잖아요. 광야에서 30년 동안 그 사람 없는 광야에서 살다가 단 6개월 동안 예수님을 선포하는데, 그러고서는 감옥에 들어가서 이제 사형 명령이 내려졌는데도 예수님은 구해주겠다는 보증도 안 주시는 거예요. 정말 어두침침하고 암흑 같은 그런 인생일 텐데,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침례 요한이 세상에서 여자의 몸에 나온 사람 중에 그만큼 큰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침례 요한은 분명히 그걸 헤아려 보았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본인이 하고 있는 일 자체에서 기쁨을 얻지 않았으면 침례 요한은 세상에서 그만큼 불행한 사람이 없었을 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가장 행복한 것과 가장 불행한 거에 차이가 침례 요한의 특징 중에 딱 한 가지만이 분명한 한 가지 특징만이 그 극과 극의 차이가 된다고 말씀이 있더라고요. 그 차이가, 그 부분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함에 있어서 그 자체에서 기쁨을 느낀다는 것이 침례 요한이 가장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원래 목사님을 하고 싶어 했을 때 그 의미랑은 너무 다르거든요. 저는 그래도 구원 받겠지, 그래도 좀 하나님과 가깝겠지 이런 마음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것 자체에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게 침례 요한이 혼자 그렇게 견딜 수 있었던 이유고, 그리고 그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경험이었을 텐데, 정작 나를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일을 한다고 생각해도 그거에 기쁜 것일지 아니면 정말 이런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서 기쁠 것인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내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게 도대체 뭐가 즐거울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이게 뭐 탄식하거나 이런 의미가 아니라 궁금해서.
네. 와, 진짜 좋네요. 안식일날 이렇게 청년들이 모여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그런 간증들 듣고 있으니까 제 심장이 지금 되게 많이 뛰고 있어요. <laughs> 물렁물렁. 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책 읽고 설교를 들을 때 그냥 지식적으로 우리가 아, 그렇게 해야 해 하고 알고는 있지만 그것을 더 멀리 보기 원하신 것 같아요. 거기서. 그러니까 그냥 알고 마는 게 아니라 그걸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매일 일상생활에 경험하게 해줌으로써 우리가 마음으로 그걸 체험을 하고 거기서 이제 시련이나 고통을 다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통과를 하고 승리를 했을 때 그것이 나의 삶에 진짜 적용이 되고 그것을 그 겪는 사람한테 적절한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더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진리 안에서는 정말 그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이든 간에 우리는 다 하나구나. 진리는 정말 한 마음이구나. 그걸 참 깊이 느꼈어요. 그래서 이 선생님 말씀 참 감동을 많이 받았는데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는지 아느냐고 묻더라고요. 그래서 글쎄 이렇게 물었더니 우리가 하나님 뜻을 알고 순종하며 그 뜻을 따르면, 따른 동시에 하나님 일을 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래요. 내가 과연 하나님 일을 하면서 내 자신을 위해 해왔지 하나님 위해서 해왔을까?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고, 저한테는 하나의 큰 컴플렉스가 있는데 이걸 굳이 말한 이유는 이제 아시게 될 거예요. 근데 뭐냐면 가족이 멀리 있다는 컴플렉스예요. 그러니까 한국이 아닌 다른 땅에 있다는 게 왜 그런지 한국에 왔을 때는 전혀 그런 걸 몰랐는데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어머니 아버지 뵐 때마다도 그렇고 지수가 말했듯이 사진을 볼 때마다 그렇고 늙어가는 모습을 제가 옆에서 이렇게 못 보는 것도 참 마음이 아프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고 있는 동생을 생각하면 더 마음이 아프고 그런 게 많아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제가 여기 와서 생활할 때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고 있어도 가끔 저 되게 외로움을 많이 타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컴플렉스 때문에 같이 제가 사람한테 너무 의지하는 게 생겨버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생활하면서 참 행복하고 좋은데 가끔 작은 일에도 상처를 받는 거예요. 왜냐면 그 사람들 너무 많이 내가 의지를 했기 때문에 내 가족처럼 생각하고 그런 작은 일에 대해 넘어진 내 자신을 보면서 참 나는 아직도 이기적이구나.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어떤 깨달음을 주셨냐면 난 참 이기적인 사람이구나 아직도. 그러니까 아직도 나를 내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날 사랑해줄 내가 바라는구나. 그것도 같이 그런 것도 바라지 않았을 때 주는 사랑이 더 진실한 사랑인데, 그러면서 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너무 미안한 하루였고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운 하루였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우리가 누가 어떻게 대하든 간에 그것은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안에 들여다보면 그 순간에는 좀 서운하고 그런 마음이 들지라도 그 사람 마음을 안다면 전혀 그 사람이 서운하게 생각되거나 마음이 상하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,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, 우리가 일한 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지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이 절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의 동기와 그것을 생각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럴 때 그 사람이 더 사랑스럽고 더 사랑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감정적인 사랑이 아닌 정말 예수님 안에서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고 그냥 다 감싸주고 싶고 사랑해주고 싶은 마음을 어제 느끼게 되었어요. <laughs> 우리 모두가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을 살펴본다면 그게 정말 큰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사랑해요, 여러분. <laughs>
내 맘이 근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. 가는 길 깜깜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. 그네가 내게 족하네, 그네가 족하네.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네가 족하네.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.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. 그네가 내게 족하네, 그네가 족하네. 이 괴로운 세상 마지막 때 그네가 족하네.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
주 나의 곁에 오사 용기를 주시네. 환난이 닥쳐와서 슬픔에 잠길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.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. 그 은혜가 족하네. 이 괴로운 세상 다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.
저는 요즘에 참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매일을 새벽에 잠을 자는데 힘들죠. 힘들었었어요. 힘들었는데 딱 하나, 그냥 이 하나 때문에 계속 일을 하는 거거든요. 이 하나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게 진짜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. 물론 세상에서 일을 하면은 돈도 더 많이 벌 수 있겠고, 더 이렇게 잘 나가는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지만, 세상 다들 아시다시피 세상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예, 세상은 틀렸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참 이렇게 야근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, 아, 피곤하다, 피곤하다 그러면서도 피곤한데도 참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게 너무 좋다. 그냥 계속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고요. 참 하나님께서 저를 사용하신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, 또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사람들을 많이 사용하고 이렇게 단련시켜갖고 이렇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를 요즘에 되게 많이 느끼고 있어요. 하나님께 되게 감사하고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너무 더러워서. <laughs> 아니요. 아니, 도시가 까만 먼지가 많더라고요. 막 봉 하나도 다르고. 그래서 막 너무 더러워서 맨날 미루다가 이번 주에는 마음을 잡고 이제 청소를 해야겠다 싶어서 추리닝으로 바지 갈아입고 걸레를 빨아서 막 닦았어요. 근데 막 방을 열심히 닦고, 제가 좀 이기적인 게 되게 강해서 남을 위해 뭘 봉사하고 이런 걸 해본 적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근데 이번에 이렇게 우리 여기 목욕탕 같은 앞에 파우더룸 거기랑 언니들 방이랑 제 방이랑 다 닦았어요. 구석. 근데 엄청 까만 먼지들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막 무릎 꿇고 막 밀 데가 없어서 이렇게 막 걸레질 하는데 좀 다리가 아프긴 하더라고요. 팔도 아프고. 그리고 팔 힘도 약한데 내가 이렇게 하니까 엄청 힘들더라고요.
길어서 그래.
누워서 해야 되는데.
그런데 와 하면서 하는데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. 갑자기 기쁨이 확 몰려오는데 막 이런 기분 처음이었어.
음.
<laughs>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너무, 아니, 너무, 너무, 그러니까 내 방 청소하는 건 이렇게 안 기쁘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모르겠어요.
어,
난 내 방 청소 많이 해봤어요. 왜냐면 나는 내 물건에 대한 엄청 그런 게 강한 사람이어서 <laughs> 나의 공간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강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정리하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남을 위해 한 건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.
어,
근데 막 이렇게 다 닦고 막 깨끗해지고 이러니까 갑자기 막 너무 기쁘더라고 마음이. 그리고 진짜 행복하고, 아 이래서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하면 내 마음에 더 기쁨을 주시고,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올바른 일이구나.
음,
그리고 참 내가 이렇게 건강한 다리와 팔이 있어서 걸레질 할 수 있어서 너무 <laughs> 기쁘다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, 그래서 실제로 근데 그렇더라고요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보면은 외부에 보면 이렇게 봉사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아주머니들이 자원봉사하시는 그런 분들이 실제로 그런 봉사할 때 엄청 행복감을 느낀대요.
음,
그래서 그런 게 자원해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기분이구나 그런 걸 알게 됐어요.
음.
그래서 진짜 정말 하나님께서 내 속에서 선한 일을 시작해서 내가 이런 일도 하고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, 너무 행복하고 정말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우리 너무 사랑하시고 너무 아끼시고 진짜 너무 사랑스러우신 것 같아요. <laughs> 모두가 그래서 우리끼리도 더 사랑하고 더 연합하고 마음으로 아끼고 그렇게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.
아멘.
아멘.
<laughs>